티모 따야 될 것 같은데? 아, 존나 센데요? 나 없는데 이거? 아!
학살 중.
없다니까! 안녕하세요. 롤하는 아제 롤제입니다. 자, 이제 배치고사 첫판 시작했고요. 지금이 9일 오전 7시인데 패치 끝나자마자, 점검 끝나자마자 이게 돌리는 거라 아마 다 지금 배치고사 첫판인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적 정글 샤코고요. 아마 따로 왔으면 여기 있네요, 샤코. 그렇지. 나이스 하고요. 샤코 뻔하죠, 하는 게 여기 있는 거. 자, 나이스 합니다. 이제 퍼블이 300원이라는 소식과 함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불추 형님 그립이 아주 좋았어요. 자, 이제 진짜로 저희 고향인 실버를 올라가서 골드까지 갔다가 다음 에메랄드까지 도전하는 롤제의 모험 한번 동참해 보시죠. 룬은 새로 생긴 룬을 요거 한번 들고 왔습니다. 요거 비전 마법사. 보호막하고 회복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시죠. 이거는 빨리 요걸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미쳤네요, 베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합니다. 자, 요번 시즌에는 잘하는 것만 할 겁니다. 이상한 짓 안 할 거고요. 절대적으로 잘하는 것만. 3, 2, 1. 빼죠. 아, 빨리 가야 돼. 오, nice. Nice, nice. 빨리 붙여야 돼, 빨리. 야, 이걸! 그렇지. 먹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합니다. 이거 아주 나이스 했죠? 참 정글의 모습. 야, 이거 먹을 수 있잖아. 이거 먹을 수 있잖아. 야, 카이사 형 도와줘. 카이사 형.
빨리 붙어줍시다, 저거. 여기서 딱 붙어가지고. 좋아.
학살 중입니다.
딱 잡아주고요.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요. 샤코가 밑으로 내려가네요. 오, 나이스 모르가나. 뭐야, 형. 왜 이렇게 잘해? 그는 이렇게 피가 찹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개꿀자크. 뭐야? 이거 바뀌었네요, 모션이. 날아가는 게 보이네요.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까지 쓰게 만드네, 이 새끼가.
네, 당했습니다.
야, 아군 왜 당하죠? 야, 샤코 왔으면 당할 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베인이 왜 2kill이고 쉔이 3kill일까요? 갑자기. 아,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어이가 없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쳐 날뛰어줘야 되는데. 자, 이거 베인 따야겠다. 베인 따야겠네요. 자, 못 가게 막어. 아, 그렇지. 베인이 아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또 시작해 볼까?
뭐하러 걸러가? 여기 올 텐데. 야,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카이.
적을
도망갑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이상한 거 있는데? 카이사 만피지?
에이, 아프지?
야, 빨리 갑시다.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우리 편. 집에 좀 갑시다. 집에 좀 갔다가요. 야야, 씨발, 좆됐다. 오케이, 여기서 죽으면 돼요, 여기서. 좆될 뻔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하죠. 야야, 튀겨봐, 튀겨.
여기도 내 저기도 내 거.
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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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
전장의 지배자.
현장의 지배자 나왔습니다. 뭐 나온 것 같은데. 자, 이거 왜 이렇게, 이거 뭐죠? 누가 없는 거야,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달고 죽었죠, 카이사? 이게 회복량, 보호막, 흡수량이 14%, 광역 피해가 9%가 증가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극기 9% 감소. 아니, 체감은 잘 모르겠습니다. 짧아진 것 같기도 하고, 궁극기가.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압되면 안 되고요. 아씨, 이건 아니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면 안 되는데. 아니, 쉔이 저렇게 세?
적 triple kill.
그렇지, 요거 가야지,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아이씨.
적을
어떻게 도망가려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저거.
아침은 꼭 챙겨.
살아주세요, 살아주세요. 아, 존나 센데요? 나 없는데 이거? 아, 씨!
학생 중
없다니까! 아니 씨, 없다니까.
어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네.
더블
자, 뭐 153개 스택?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 나서스 지금 스택이 153밖에 안 됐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우와, 이거 졸라 좋은데요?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이동속도 50에 마법정의 강인함이 30%. 챔피언의 피해, 마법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얻는데요. 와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 뭐 막아야 되잖아, 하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미치겠네, 진짜. 아, 안 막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서스, 진짜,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아, 씨발, 올라가줘야겠다.
야, <laughs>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가줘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또 한동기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전설의 출현.
빨리 밀어야 됩니다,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좀 털털한데?
아, 존나 아프네. 자, 이거 잠깐 뺍시다 좀.
학살 중
아, 나서스 진짜 씨. 개빡치네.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좀 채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또 보자. 여기 뭐 있는데?
전설의 출현.
잡아버리고요.
당했습니다.
장로 먹어버리고, 자, 던지는 애들은 버려두고. 야, 바론까지 먹자. 자, 이거 지면은 역대급 레전드입니다, 이거는. <laughs> 진짜 이거 지면 역대급 레전드. 레전드 중에 초레전드입니다, 이거는. 장로에다가 씨발 이거 다 쳐먹고. 예? 자, 갑시다. 이거 지켜줍시다, 우리는. 자, 이거 셋이서도 끝내겠죠?
왜?
적의 억제기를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 봐?
자, 안 올 것 같은데요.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나서스 버스 감사합니다. 그래도 얼마나 다행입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기를 아는 친구. 다행입니다, 너무나도. 화공학도 드래곤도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와, 난리나게 먹었네. 야, 이 새끼들아. 니네들 나 어떡하려고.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얘들 나 어떡하려고. 와, I'm so serious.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빼줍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습니다.
남은
올싹 뒤져버렸죠, 적군. 죽어요. 자크 하드 캐리.
네, 한번 뛰어볼까?
포탑을
자크 하드 캐리가 아닐 수가 없네요.
승리.